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 옵션 동시 만기일인데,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데, 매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손실 안 나고. 아무튼 미 증시가 간밤에 양지수 모두 글로벌 경기 회복 둔화로 인해서 하락을 했는데, 우리 시장도 미 증시 영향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수치상으로 하락한 모습이지만 캔들상으로는 양봉입니다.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 오늘 또 찐팬 라방을 했는데 수익들 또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아무튼 뭐 아무리 장이 뭐 안 좋다 그래도 오르는 종목은 있습니다. 또 그런 종목도 오히려 선별적으로 매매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장이 많이 상승하면은 상승한 대로 물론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장이 너무 안 좋을 때 또 종목 선택 잘 하면은 또 수익도 날 수 있으니까 꾸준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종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종합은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도 훨씬 많죠. 프로그램 순매도는 조금 4천억 정도 지금 나와 있고, 지금 거래소를 보시면은 개인들이 오늘 1조 2천억 정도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물론 현 지금 시점에서 지금 요 정도 1조가 넘는 물량으로 갖추고 있었지만은 지금 이 금융투자나 기관들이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주가를 하락을 멈추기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아무튼 우리 개인들이 지금 고생이 많은데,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 장 후반에 이렇게 매물 폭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코스피, 코스닥 후반에 조금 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지만은, 아무튼 뭐 옵션 만기일 주간에는 항상 보수적으로 매매하시고, 또 약간 관망 모드, 그 다음에 좀 상승 종목이 강한 뭐 그런 종목 잘 선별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용잔고는 좀 늘고 있고, 좀 환율도 오전 오후 계속 지금 상승 중에 있고, 나스닥은 하락 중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니까 좀 잘 참고하셔서 시간마다 장중에 꼭 확인하고 매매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 보시면은 코스닥 붙어 있는데, 코스닥은 장 후반에 지금 뭐 음봉 마감했지만은 캔들상으로는 양봉입니다. 이렇게 양봉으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1032포인트 장중에 깼지만은 그래도 장 후반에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아직 61선 후에 지금 뭐 완전 걸치지는 못했지만은 아무튼 하락을 일단 멈춰 놓은 게 중요합니다. 매도 매수세가 싸우면서 매수세가 지금 이긴 꼴인데, 이 도지형이 뭐라 그랬죠? 나침판이라 했습니다. 나침판. 어쪽 방향 위쪽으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제 방향이 정해지는데, 내일 양봉 나오고 1032포인트 여기 근처를 잘 지켜준다면은 다시 한번 지금 5일선 위로 올라갔다가 5일선 밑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양봉 빠르게 양봉으로 하는 모습 보이면은 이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5일선 쌍 바닥을 만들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내일 양봉 나오고 좀 좋은 흐름을 보인다면 코스닥은 좀 괜찮을 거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물론 스토캐스틱상 지금 가열 구간에 있지만 원래 가열 구간에 있는 게 좋은 겁니다. 가열 구간을 완전히 이탈하면은 주가가 여러 가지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가열 구간을 잘 지켜주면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하락 마감을 해서 요거는 지금 노란선 있는 3109포인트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아야 요 종목도 조금 종목이 아니고 지수도 조금 위쪽으로 좀 방향을 틀 수 있는데, 아무튼 좀 요런 모습이고 저기 하락 때 지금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 지금 흘러내리고 있어서 지금 요것도 5일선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기 때문에 요것도 쌍바닥 만들면서 여기서 내일 양봉 나면서 틀어주면은 한번 뭐 쌍봉을 찍든 뭐 하여튼 위로 좀 방향을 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시장 아직 견조하기 때문에 크게 뭐 걱정할 건 없지만, 대신에 종목을 잘못 소외되는 종목 고르면은 좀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겠지만은 아무튼 뭐 화이팅 하시고 매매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매매한 거를 한번 볼게요. 오늘 에코플라스틱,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지금 추세 때 아직은 뭐 지금 간당간당 21선에 있고, 추세 때는 오늘 살짝 지금 비껴나오고 220선도 지금 비껴나기 때문에 같이 잘못하면은 다시 또 밀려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 74,400원 깨면은 일단 나오셔야 됩니다. 요 74,400원 이탈하면은 아무튼 지금 추세 때도 다시 지금 위협하고 지금 조금 하락 이탈하고 20선은 지금 위협 중에 있습니다. 아무튼 내일 이렇게 양봉을 세우는 이런 모습 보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요 종목이나 SK하이닉스 뭐 지금 갈매기 모양으로 슬슬 좀 올라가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5일선 위에 있다가 지금 내려왔습니다. 쌍바닥 저점을 높여주면서 지금 바닥을 지금 만들고 5일선 위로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은 일단 뭐 여기까지 일단 목표를 지금 볼 수 있다 그랬죠. 아니면은 여기 갭 뜬 자리 요 구간까지 일단 목표를 두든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저점은 지금 확인되고 지금 저점이 높여주기 때문에 좀 하이닉스가 그나마 좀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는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잠깐만요. 사라져 버렸네. <clears throat> 오늘은 에코플라스틱은 오늘 갭 하락하였기 때문에 뭐 어제 뭐 어느 정도 3분의 2 정도 수익 실현하고 한 3분의 1 정도 남겼는데 오늘 이렇게 갭 하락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뭐 유중에 의한 뭐 하락을 했는데 좀 하락이 불가피하죠. 아무튼 뭐 내일 또 뭐 이렇게 몸통 밑꼬리에 뭐 달라붙어 밑에 쪽에 달라붙고 또 이런 모습 나오면은 또 매매 진행해도 되겠지만은 일단 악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는 오늘은 뭐 수익이 안 나서 요거는 손절이 됐습니다. 손절이 되고 동양 피스톤은 수익 많이 났죠. 수익 많이 나고 오후장에 갈수록 꼬리가 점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반 정도 이탈을 해서 요것도 수익 다 챙겼습니다. 수익 다 챙기고 내일 뭐 거래량 또 더 나오면서 뭐 이런 모습 보이면은 또 매매해도 되고, 음봉이 나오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음봉 나오면은 또 상한가나 장대 음봉에 도지형이 나오고 이렇게 칼자루나 뭐 이렇게 십자형, 그 다음에 몸통 작은 거 이렇게 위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 나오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또 거래량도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내일 뭐 어떤 모습을 뭐 취할지는 지켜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굳이 뭐 눌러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는 게 더 낫겠죠. 근데 당장 뭐 내일 양봉 나와도 많이 올라가기는 좀 힘겨운 자리에 있으니까 지켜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은 후성입니다. 후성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아직 그냥 고가놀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살짝 삭가 쓴 느낌이 있는데 지금 고점을 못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고점을 갱신을 못했어요. 약간 삭가 쓴 모양인데 내일 음봉 나오고 그러면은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조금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상황이고, 아직은 뭐 지금 튼튼하게 위에서 지금 잘 놀고 있고 거래량 놀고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내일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하면서 5일선까지 위협하면은 일단 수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하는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일단 지켜보고, 내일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또 변동성이 이어질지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켐트로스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몸통 안에 붙고 거래량 없죠. 전형적인 또 그런 바람개비 패턴으로 또 갈 수 있으니까 토끼기 나오고 바람개비 패턴으로 갈 수 있으니까 몸통 4분의 1 들어오면은 일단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매수 구간이고, 만약에 내일 음봉 나오면은 일단 예상이 틀렸기 때문에 일단 나오셔야 됩니다. 물론 볼린저 밴드를 이탈을 해줘야죠. 볼린저 밴드도 이탈하고, 아니면 그냥 음봉 나오고 요 밑꼬리 먹으면서 음봉 나오면은 일단 팔아줬다가 다시 사는 방법으로 스탠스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오늘 조금 상승을 해서 수익권에 들어갔지만은 요것도 지금 고점을 갱신 못하고 있습니다. 내일 거래량 없이 좀 빠지고, 내일은 일단 이틀째 지금 이렇게 쉬어줬으니까 내일은 이런 모습 나오든가 뭐 이런 모습 나오든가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나쁜 흐름이 아니니까 지켜보시고, 내일 뭐 음봉으로 크게 이렇게 나오면은 좀 눌러줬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좀 빠지더라도 조금 220선이 밑에 있으니까 음봉으로 나와도 그 다음날 한 번 더 뭐 볼 수 있는 기회를 나올 수 있고, 안 그러면은 깊게 이렇게 빠지면은 일단 털고 나와야 되겠죠. 그런 상황이고, 아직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넥스턴 바이오는 오늘 좀 점점점 하면서 오후장으로 갈수록 계속 주가가 흘러내렸는데 일단 또 물량을 한 있는 만큼 또 물량을 실어놔서 일단 주가 흐름이 지금 여기 녹색, 진한 녹색은 매물대 있는 데를 좀 지켜주기 때문에 내일 양봉 나오기를 바라면서 내일 이거를 깨고 내려가면은 그냥 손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다행히도 주가를 멈추는 양봉이 나오고 다시 8,120원을 회복해 주면은 주가는 뭐 지금 요런 모양 보이죠? 요런 모양으로 또 흘러갈 수 있고, 아니면은 살짝 또 거래량 없이 더 이렇게 늘어지는 이런 모습 보이면은 조금 더 버텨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오늘 신규로 일단 오전에 보광산업 단타 좀 하고, 그 다음에 대현을 들어갔는데 오후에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여기 3,605원 여기 이탈하면 나오라 했는데 여기 잘 버텼기 때문에 상한가 갔죠. 우리 찐팬분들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 아무튼 여기 뉴스를 찾아보니까 없던데, 뭐 나중에 뭐 이제 홍준표 관련주라고 하는데 뉴스를 다시 찾아보니까 이게 의류 업황이 뭐 개선된다고 해서 주가가 저평가됐다는 뭐 보고서가 나와서 주가 흐름이 그렇게 상한가를 갔다고 합니다. 일단 뉴스는 그런 뉴스예요. 아무튼 뉴스보다도 저는 주가 흐름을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뉴스는 나중에 찾아봅니다. 왜 올랐는지, 왜 올랐는지를 알아야 주가 흐름을 더 두고 가든가 말든가 하는 건데, 아무튼 일단 뉴스 없이 계속 올라가는 거는 나중에 뉴스 나오기 때문에 꼬리 달리고 막 이런 모습을 보이면은 뭐 팔아야 되겠죠. 분명히 나쁜 뉴스가 나왔다고 생각되고 뉴스가 나와도 별 효용이 없다고 생각되지만은 장중에는 뉴스 꼭 안 봐도 이렇게 캔들 흐름이 딱 먼저 알려주기 때문에 그 이후에 뉴스 봐도 늦지 않습니다. 뭐 뉴스를 먼저 보고 매매를 하면 이면 뉴스가 나오면 모든 사람들이 알기 시작하기 때문에 뉴스 효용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뭐 이렇게 주가가 계속 막 상승을 해서 그나마 쫓아가고 수익이 났습니다. 요거 말고도 카스도 오늘 상한가 갔죠. 그리고 팜스빌 매매하려다가 그것도 매매 안 했습니다. 매매 안 하고 점심에 또 잠 한숨 자야 되기 때문에 그냥 놔뒀는데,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오후에 강하게 올라간 모습을 보여서 뭐 올라간 거는 어쩔 수 없죠. 못 잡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코드네이처하고 어제 영상 말미에 두 종목 말씀을 드렸죠. 관심 가져보라고. 코드네이처는 27일 상승하는 그런 상승일이 왔는데 음봉이죠. 그러면 그 다음날도 음봉이면 절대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진입하시지 말라 그랬죠. 그리고 진입할 필요 전혀 없고 5일선 깨고 지금 내려가고 지금 쌍봉 만든 그런 느낌이니까 주가가 더 내렸다가 다시 반등을 뭐 줄 수 있으니까 그때 한번 노려봐서 다시 매매하든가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흐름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고, 그럼 저점 높아지고 지금 5일선 위로 올랐다 5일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21선하고 지금 정별 구간입니다. 여기 내려와도 뭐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내려오든가 아니면 내일 양봉 나오든가 뭐 그런 모습 취하면은 다시 진입을 하든가 뭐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은 롯데정밀화학이죠. 롯데정밀화학은 어제 오늘 상승하는 변곡일이기 때문에 양봉 나오면 들어가겠죠. 뭐 6% 넘게 상승을 해서 장 후반에 한 2% 정도 빠졌지만은 그래도 2, 3% 이상은 분명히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추석 때 전에, 추석 들어가기 전에 추석도 잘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방법을 취하고 있는데 아직 매매에 미숙한 분들이 있어서 아직 수익을 못 챙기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올린 종목들 잘 살펴보시고 꼭 그게 100% 간다는 게 아니고 잘 살펴보시고 주가 흐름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들이나 뭐 거래량이 좀 나와준다든가 뭐 이런 종목들을 잘 살펴보시고 매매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이렇게 오늘은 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은 제가 봐서 좀 저녁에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내일 또 그런 상승 변곡일이 있는 종목들 또 몇 종목 추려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이 일단 지났고 또 내일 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면 되고, 비록 금요일이지만 또 월요일 화요일까지 미치기 때문에 내일 또 금요일장 잘 살펴보시고 매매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매하시라고 고생 많으셨고 또 한 주도 매매하시라고 좀 고생 많으셨습니다. 좀 장이 안 좋았지만은 좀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